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아이티본부 워크스마트 팀의 장종환이라고 합니다. 저의 업무는 동원그룹 임직원들의 업무 서포터입니다. 네, 워크스마트 팀은 이제 그룹에서 공통으로 사용하는 그룹웨어나 뭐 인사 시스템, 뭐 메신저, 뭐 아이피에이 등을 이제 운영하고 개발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주로 그룹웨어하고 그룹 메신저인 카카오워크를 운영 개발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에서 이번에 새로 만든 업무용 메신저인데요. 직원들끼리 업무용 메신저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고, 임직원들 조직도 같은 걸 연동을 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잘 만들어 놨습니다. 회사 내에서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업무를 소프트웨어를 통해 자동화시키는 겁니다. 그룹 내에서는 이제 아이피에이 개발은 현업들이 직접 하고 있고, 저희는 이제 그런 아이피에이 개발된 것에 대해서 지원하는 업무랑 아이피에이 포탈 운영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동원 데스크라고 임직원분들이 아이티적인 그 문의사항이 있을 때 문의를 주시는 그 사이트인데, 이번에 새로 재구축을 아마 진행할 것 같습니다. 카카오워크도 다른 시스템들이랑 연계를 해서 업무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본부 생산지원팀 박지선입니다. 에스에이피는 사람 몸속의 혈관입니다. 그룹의 회계부터 물류 입출고 흐름, 원가 관리까지 다 모든 데이터가 에스에이피를 거쳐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업이 보통 다 사용하고 있고 저희는 이제 그 중에서도 프로그램이나 프로세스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동원홈푸드라는 계열사의 에스에이피 이전 버전에서 에스포 하나라는 버전이 새로 나왔거든요. 업그레이드하는 프로젝트 진행 중에 있고 시월까지 이제 진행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계열사가 많다 보니까 계열사끼리 인수합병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시스템적으로 지원을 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지털 기술팀 윤찬우입니다. 제 직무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보이지 않는 톱니바퀴라고 생각합니다. 엠이에스는 이제 공장 전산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크게 세 가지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설비관리, 품질관리, 생산관리. 그 중에서도 생산관리 안에 포함되어 있는 공장 전산 시스템을 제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작업자분들이 실제로 생산하고 나서 사용하시는 거나 관리자분들이 사용하시는 플랫폼입니다. 그룹사 삼십 개의 공장에 관련돼서 엠이에스를 구축한다고 예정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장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서포트를 해주고 프로그램이 잘 안 될 때 저희에게 도움을 요청하십니다. 이제 현업들의 니즈나 시스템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아밥은 에스에이피 개발 언어고요. 아밥이랑 자바 둘 다 하고 있습니다.
입사하기 전에는 자바를 주로 했었는데 그룹웨어가 닷넷 프레임워크 기반의 C샵으로 돼 있어서 C샵 언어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현재 자바 계열로 사용하고 있고요.
개발자면 좀 기본으로, 가장 기본으로 쓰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쓰는 언어라서 아마 대부분 네.
어떤 네. 정보 처리 기사는 그냥 약간 서류 합격을 위한 가장 기본 베이스인 것 같고, 에스에이피를 만약에 준비하시는 분이다 하면은 에스에이피 모듈 서티라든지 아니면 ABAP certi 정도면 충분히 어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그냥 일반 자바 뭐 언어로 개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에스큐엘을 잘 알아야지 잘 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에스큐엘 관련된 책이나 뭐 자격증 취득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동원에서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사용하고 있거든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를 공부하시면 좀 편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드네요.
온라인 강의도 많이 듣고 또 국비 지원으로 교육도 받긴 했었거든요. 아이티 교육 따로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그런 아이티 교육도 많아서 듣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국비 지원 이런 거 하셔서 한 번이라도 프로젝트를 실제로 한번 경험을 해보시는 게 약간 경험치 상승에 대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되게 젊다. 동원이라고 하면 그렇게 막 느껴지는 이미지가 막 영하다는 느낌은 없잖아요. 근데 아이티 본부는 좀 다 대부분 연령대가 대체로 저희 같은 또래들이 많았다.
사람들은 항상 다 되게 좋으셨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여쭤보면은 되게 성심성의껏 알려주시고 기억에 남았던 것 같네요.
처음 입사했을 때 뭔가 선배 사원들한테 많이 물어봤을 때 자기 업무가 바쁘시니까 대답을 안 해줄 수도 있는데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시고 그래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생산지원팀에도 뭐 다른 모듈이 있어요. 뭐 피피라든지 아니면 영업지원팀의 에스디 모듈, 인프라 운영팀에서 주로 네트워크나 클라우드 관리 진행해 주시고, 아이티 기획팀에서도 이제 진행하는 사업 계획이라든지 계약 업무 이런 거 도와주시고,
현업 담당자들이랑 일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저희가 요청을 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처리하기 힘든 업무인데도 이게 잘 설명하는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그 아이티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전달 드리는 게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현업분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커뮤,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좀 많이 상, 상승되지 않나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계열사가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식품, 수산, 물류, 패키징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아이티가 다 손이 안 거칠 수가 없거든요. 멀티플레이어가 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 이미지는 완전 다른 느낌이고요. 바쁠 때가 저희도 똑같이 뭐 일마감 때나 진짜 가끔씩 야근하고
특수한 경우에 뭐 프로젝트를 하거나 이런 경우 빼고는 다 정시 퇴근하시는 것 같긴 합니다.
굳이 오, 나 야근할 필요가 없는 거면 야근을 안 해요. 프로젝트 오픈이나 이슈 대응이 필요하다거나 갑작스런 장애가 발생했다거나 그거, 그 시즌 딱 지나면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면실이 없습니다. 샤워실도 없어요. 헬스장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이제 취업 준비하는 것도 힘들고 취업하는 것도 많이 없을 텐데 저희 아이티 본부는 기본적인 아이티 기술적인 지식만 있으면 어느 분이라도 다 지원하실 수 있어서 도전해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에 대한 경험이 있으시면 더 아마 더 좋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동원에서는 실제로 현장을 되게 중요시하니까 그런 경험들 좀 잘 녹여서 잘 입사 준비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전공자가 아닌데도 내가 지원을 해도 될까? 라는 고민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컴퓨터 공학이 아니어도 관련 전공들 다양하게 있잖아요. 스스럼 없이 한번 도전해 보시고 저희는 커뮤니케이션만 잘 되시는 분이라면 얼마든지 같이 일할 수 있으니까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